Hi everyone. 요즘 영어 공부하는 법으로 야나두도 매일 10분씩 영어를 들으라고 하죠. 운전하며 출퇴근 버스, 지하철에서 듣기만 해도 느는 영어 잉비. 오늘은 노래 가사 해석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Chainsmokers와 Coldplay의 Something Just Like This를 알아봅니다. Something Just Like This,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한 노래인데요. 숨은 뜻과 정말 따뜻한 결말이 있는 노래라 오늘 공부해 봅니다. 먼저 타이틀을 보시면 Something Just Like This, 이거랑 똑같은 것이라는 의미로 just like는 정말로 똑같다, 그대로 라는 의미로 this와 똑같은 something. 사실 아직은 무슨 의미인지 아리송하죠? 노래의 내용은 일단 어떤 남자와 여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먼저 남자의 생각들을 얘기하고 여자의 반응이 나오는데요. 그럼 바로 가사를 보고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I've been reading books of old, the legends and the myths. I've been reading books of old, the legends and the myths. 나는 책을 읽고 있었다. 그렇지만 여기서 of old, 오래된 책을 읽었다, 올해의 책을 읽었다라는 표현으로 요즘은 잘 안 쓰는 표현법입니다. 그래서 옛날을 조금 더 강조할 수 있고요. Legends는 전설, myths는 신화, 그리스 로마 같은 신화 있잖아요. 그래서 전설들과 신화들을 담은 옛날 이야기 책들을 읽었다라는 가사고요. Achilles and his gold, Hercules and his gifts. Achilles and his gold, Hercules and his gifts. 아킬레스와 그의 금, 헤라클레스와 그의 선물들. 헤라클레스는 신들한테 선물들을 많이 받았죠. 재능들과 선물들을 많이 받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읽었다. Spider-Man's control and Batman with his fists. Spider-Man's control and Batman with his fists. 스파이더맨의 컨트롤, 여기서 컨트롤은 self-control을 뜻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무래도 스파이더맨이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고 자제력이 뛰어나서 그럴 것이고요. 그리고 배트맨의 주먹, fist이죠. And clearly I don't see myself upon that list. And clearly I don't see myself upon that list. 그리고 나는 그 리스트에서 분명하게 보이지 않는다 라는 뜻으로 여기까지는 남자가 옛날 전설의 인물들을 읽어보고 찾아보다 자신은 그들에 비해 너무나 초라하고 가진 것이 너무 없다라며 낙담하는 모습 연상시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자 부분을 봐야 될 텐데요.
But she said, where'd you wanna go? How much you wanna risk? But she said, where'd you wanna go? How much you wanna risk? Wanna는 want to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 Where는 where did를 줄여서 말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렇지만 그녀는 말했다라고 하며 흔히 여성 보컬로 여자 부분을 대체하지만 여기선 그냥 가사로 여자의 말이다라는 것을 알려줬죠. 그래서 여자가 말했다. 어딜 가고 싶어? 얼마나 risk, 걸고 싶어? 무릅쓰고 싶어? I'm not looking for somebody with some superhuman gifts. I'm not looking for somebody with some superhuman gifts. 나는 어떤 superhuman gifts, 초인적인 재능, gifts를 재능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어떤 초인적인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을 찾고 있지 않아. Looking for something, 무엇을 찾는다라는 표현. 오늘의 꿀팁 영어입니다. Some superhero, some fairy tale bliss. Some superhero, some fairy tale bliss. 어떤 영웅, 어떤 동화 속의 행복. Bliss는 더할 나위 없는 행복, 정말 최상의 행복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전 부분이랑 이어져서 이런 것을 찾고 있지 않다, 어떤 영웅도 찾지도 않고 동화 속의 행복, 해피엔딩을 찾는 것이 아니다. Just something I can turn to, somebody I can kiss. Just something I can turn to, somebody I can kiss. Just가 여기서 중요 포인트입니다. 짧은 단어지만 그냥으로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그냥 내가 turn to, 의지할 수 있는 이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힘들 때 turn, 향하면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turn to는 그 사람한테 의지를 한다. 그래서 결국 이 가사 의미는 나는 그냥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 내가 키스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한다. 그저 그냥 그런 사람이면 된다. 이 부분을 다 종합해보면 너가 얘기한 모든 것, 초인적이고 영웅스러운 것 필요 없다. 나는 내가 의지하고 키스할 수 있는 사람이면 된다. 그리고 이제 노래도 고조되고 노래도 후렴이 나옵니다. I want something just like this. 나는 딱 지금 같은 상황을 원한다라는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너는 영웅이랑 비교하며 절망하지만 나는 그저 지금 이 상황, 지금의 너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때요? 감동스럽죠? 그렇지만 이게 다가 아니랍니다. 이 노래에는 숨은 의미가 많은데요. 먼저 앨범 커버 아트를 보면은 아이가 영웅처럼 행세를 하고 있죠. 이게 힌트입니다. 사실은 아이가 이야기책을 보며 자기는 영웅과 너무나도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중간에 있는 여자 부분은 엄마입니다. 엄마가 나한테 너가 최고다, 너만 있으면 된다 하며 볼에 뽀뽀를, 볼에 키스를 해주는 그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어렸을 때 슈퍼히어로가 되는 상상을 했었지만 현실이 아닌 것을 보며 부모가 위로하는 모습을 그린 건데요. 그렇지만 여기서 하나 더, 가사를 더 자세히 보면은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Achilles and his gold, Hercules and his gifts, Spider-Man's control, and Batman with his fists. 이걸 자세히 보면 희한한데요. 아킬레스는 돈은 많았지만 아킬레스 건, 발꿈치가 더 유명했죠. 헤라클레스는 이야기랑 업보가 유명했지 받은 gifts, 힘이나 생김새가 유명한 건 아니었잖아요. 스파이더맨도 거미줄이 유명하지 자제력이 아니고 배트맨은 지능과 기술이 유명하지 주먹이 유명하지 않은데 왜 이런 가사가 나올까 보면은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 이 남자 아이가 커서 부족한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아킬레스 이야기를 읽으면 부러웠던 돈, 헤라클레스의 힘과 생김새, 스파이더맨의 자제력, 배트맨의 보호 능력, 이런 것들을 부러워했던 거지 초능력 같은 게 부러웠던 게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여인이 어머니일 수도 사랑하는 여인일 수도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필요 없다라며 당신 그대로 사랑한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남자아이든 성인 남자든 영웅들의 자기 자신을 비교하며 낙담하는 것을 어머니나 사랑하는 여인이 결국 그대로를 사랑한다, 너 그대로를 사랑한다, I love you just like this. 딱 이대로 너를 사랑한다 라는 의미의 가사였습니다. 네, 오늘은 Chainsmokers Coldplay의 Something Just Like This를 알아봤습니다. 이중적인 의미 정말 감동스럽죠? 궁금하신 노래는 댓글로, 다음 잉비는 구독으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